네, 오늘은 소방의 날 맞이해서 소방관분들의 노고를 기리기 위해 약 이십칠 킬로그램의 소방 장비를 착용하고 트레드밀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달릴 수 있을까요?
일, 시작! 기록이 어느 정도 되시죠?
네. 삼 분 맨몸으로 뛸 때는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화재 현장에서 인명구조의 핵심인 골든타임 삼 분, 범석님은 실제 소방장비 이십칠 킬로그램 풀세트로 메고 얼마나 달릴 수 있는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저도 구조활동 할 때는 이렇게 장비를 많이 착용하고 이제 뛰었었는데 오랜만에 뛰게 됐네요. 근데 실제 현장에 비교하면 정말 천국과도 같은 환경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시작!
제가 왜 이 고통을 겪고 있을까요? 이천일 년 홍제동에서 일어난 화재 사건으로 인해 소방관 여섯 명이 순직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가구 주택에서 불이 나 서울 홍제동에 있는 이 층 다가구 주택이.
이십삼 년이 흐른 지금 홍제동 화재 현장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 사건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어, 여기는 당시 화재 사고가 있었던 홍제동 인근인데요. 어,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너무 조용한 모습이네요. 그 당시 화재가 났던 그 길을 따라가 볼 건데요. 어, 그 당시 사고 때 순직하셨던 소방관분들을 이제 추모하는 소방 영웅길이 조성되어 있어요. 네, 그 당시 구조대가 이제 진입했던 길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때 당시 소방차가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였는데 그때 당시 여기 불법 주차로 꽉 막혀 있어가지고 소방차가 진입을 할 수가 없었어요.
주택가 골목길 불법 주차가 화재 당시엔 양쪽에 차량이 주차돼 있어 소방차조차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화재는 초기 진압이 정말 중요해요. 근데 불법 주차들로 인해서 delay가 되니까 소방관분들이 정말 애가 많이 탔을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는 길이 이 진입로인데 이 진입로를 소방관분들이 무거운 장비를 메고 또 호스까지 들고 뛰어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건물이 화재 현장입니다.
이 활활 타오르는 화재 현장에서 일곱 명의 생존자를 구조한 뒤였습니다. 근데 그때 일 층 주인집 할머니가 막 소리를 질러요. 아들이 안에 있다고. 가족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또 혹시 모를 또 생존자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소방관들은 무조건 들어가서 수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화재 현장에 들어갈 때는 그 저희가 두꺼운 산소 마스크까지 착용을 하고 들어가게 되는데, 실제 화재 열기에 연기에 이런 부분까지 겹치면 더 앞이 안 보여요. 결국 수색을 다시 했는데 다행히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현장에서 나오려고 하는 그때 건물이 통째로 무너져 버린 거죠. 그때 당시 소방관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이제 마무리됐다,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이 소방관 분들이 그대로 건물이 통째로 무너져 버려서 나오질 못했는데, 아, 이건 진짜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 현장에서는 이 산소 마스크까지 착용하고 활동을 하기 때문에 저도 지금부터 마스크 착용하고 나머지 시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현장에 진입할 때 어떤 느낌이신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일단 화재 현장에 가면 그 불길이 주는 위압감이 엄청나요. 그리고 막상 저희가 진입을 하려고 하면 그 열도 너무나 뜨겁고, 또 진입하는 과정 속에서 이 시야 확보도 안 되고, 예, 생각보다 이 저희 소방관 분들도 정말 두려워요. 근데 그 불가마 혹시 들어가 보셨잖아요. 네, 그 불가마에서 불과 몇 분 버티기도 되게 힘든데, 소방관 분들은 그보다 더 몇십 배 뜨거운 화재 현장에서 무거운 장비를 들고 또 구조 활동을 해야 되니까 정말 힘듭니다.
어, 소방관들이 그런 화마를 뚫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책임감인 것 같아요. 소방관의 사명은 누군가를 구해야 하는 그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아무리 위험하고 또 어려운 현장에서도 제 가족이 그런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고 항상 상상을 하면서 제 가족을 구하러 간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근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 소방관분들이 피티에스디에 되게 고통을 많이 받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소방관들의 이 순직 이런 비율 보면은 현장에서 그 불의의 사고로 이제 순직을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개인 스스로 이제 그 피티에스디 때문에 스스로 좀 본인들의 이 생명을 좀 내려놓는 경우가 비율이 생각보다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많이 처우 개선이 됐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개선돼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신이시여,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
아무리 뜨거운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신의 뜻에 따라 저의 목숨을 잃게 되면
신의 은총으로 아내와 우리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
오케이, 그만!
아. 챌린지를 한 이유는 소방의 날 기념한 것도 있지만 사실 이번에 저한테 정말 뜻깊은 영화가 나와요. 바로 이천일 년 홍제동 화재 사건을 다룬 영화인데 바로 우리 소방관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소식 중에 하나가 이 영화의 수익금의 일부가 소방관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쓰인다고 해요. 저희 모두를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현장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소방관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응원을 더 해주시면 어, 소방관분들도 정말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사명감 하나로 활동하고 계신 소방관 분들 정말 존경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억하겠습니다.
너무 무섭지 않으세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 내가 여기서 지면 저 사람은 죽는다.
뛰어 뛰어 뛰어! 나와 빨리 나와!